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시바이누에 대한 엄청난 호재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시바이누 시장에 강력한 상승 신호가 포착되고 있는데요. 바로 고래들의 대규모 복귀와 대량 소각 이벤트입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움직임 중 하나가 바로 시바이누의 고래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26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시바이누의 고래 유입량이 무려 90% 이상 급증하며 시장에 강력한 매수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일시적 반등이 아니라 강력한 상승 랠리의 전조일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몇 주간 시바이누는 조정 국면을 거치며 하락 추세선을 따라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고래들의 매집세가 강력하게 유입되면서 단기 저항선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반적으로 대규모 투자자들의 초기 매집은 가격 상승의 신호로 작용한다고 분석합니다. 즉, 기관 투자자들과 고래들이 시바이누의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는 뜻이죠. 만약 이 상승 흐름이 지속된다면 시바이누는 다시 한번 강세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진행된 대규모 소각 이벤트가 시바이누 상승을 더욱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지난 일주일 동안 1억 2,822만 개의 시바이누가 소각되었으며 주간 소각률이 120.3% 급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시바이누는 총 410조 7,200억 개가 소각된 상태인데요. 이러한 공급량 감소는 자연스럽게 수요를 증가시키며 가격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소각 이벤트로 인해 투자자들의 심리가 긍정적으로 전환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on-chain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활성 주소수 증가, 고래 매수 활동 증가, 기술적 지표상 강력한 지지 형성. 이러한 데이터는 시바이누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에 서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시바리움 업그레이드 소식이 전해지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시바리움은 시바이누의 자체 레이어 2 블록체인 솔루션으로 거래 수수료 절감과 네트워크 속도 개선을 목표로 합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시바리움의 발전이 시바이누 생태계 확장과 가격 상승의 주요 촉매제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인게이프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이 회복될 경우 시바이누가 강력한 상승장을 이끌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며 투자자들은 이번 소각 이벤트와 시장 흐름을 면밀히 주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래 유입량 90% 급증, 대규모 매집 시작, 1억 2,800만 개 시바이누 소각, 공급 감소로 가격 상승 기대, 기술적 지표 개선, 단기 저항 돌파 가능성 증가, 시바리움 업그레이드 기대감, 네트워크 개선 및 생태계 확장. 이 모든 요인들이 맞물리면서 시바이누는 다시 한번 강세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시바이누를 주목해야 할 타이밍일지도 모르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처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코인 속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정보들을 서칭하다 보면 다른 여러 정보들도 접하게 되는데요. 평소에 각종 포럼과 커뮤니티들을 탐색하다 보면 가끔은 이해하기 힘든 정보들도 많이 접하게 되는데 최근에 하나 알게 된 사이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 한 번쯤 보셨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무슨 영상이냐면 중국 음지에 있는 코인 시세 조작 세력 집단에서 비트코인 시세를 조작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당시 그 집단에서 근무 중이던 내부자에 의해서 유출된 영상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비단 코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마저도 국내 주식 주가 조작 관련 사건들을 실제로 심심치 않게 뉴스에서 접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 주식 투자를 오래 했던 사람으로 아무리 코인이 투명한 블록체인 기반이라고 하지만 세력이나 시세 조작이 전혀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국내에서도 실제로 코인 관련 시세 조작 사건이 한두 건 적발된 것이 아닌 걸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투명하게 설계되었다고 해도 세력들은 또 다시 새로운 방법을 강구하여 각종 시세 조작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유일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세력이 종목의 거래량을 동반할 때 올라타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세력과의 연결고리도 없거니와 정보력도 굉장히 많이 딸리는 편이어서 이미 코인뉴스 사이트에 호재가 올라오자마자 아무리 빨리 매수를 한다고 해도 그 시점에서 익절을 할 수 있는 확률이 30%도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코인 커뮤니티 중에서 혹시라도 세력과 관련되어 있는 웹사이트나 그들만의 모임이 따로 있는 건지, 정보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플랫폼이 있는 건지 지속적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해외 포럼들을 서칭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웹사이트들을 서칭하다가 발견하게 된 한 커뮤니티는 처음부터 정말 이상해 보였는데, 보통은 커뮤니티 사용자들을 늘리려고 운영자가 홍보도 많이 하고 정보 교류도 원활하게 하는 게 정상적인데요. 구글 검색 중에 발견한 이 중국 사이트는 폐쇄적이고 운영 방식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중국 사이트 위주로 탐색했던 이유는 비공식적으로 시장에 흘러 들어가 있는 중국 자본이 미국과 비등하게 있다는 점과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실제로 중국 세력들이 비트코인 시세 조작을 하고 있는 걸 눈으로 보게 되니 더욱 중국 관련된 포럼에 유독 관심이 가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중국 관련해서 정보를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여러분 몇 년 전에 바이낸스와 전세계 거래소 1위를 두고 경쟁하던 FTX 거래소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해당 거래소 설립자 샘 뱅크먼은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입증되어서 징역 25년형을 받았고, FTX 거래소도 잠정 폐쇄되어서 현재는 다른 투자기관에서 인수 중인 상황인데, 이 FTX 거래소 최초 설립자인 샘 뱅크먼도 코인 시세 조작 혐의가 있었더라고요. 여기 기사에 보이시나요? 샘 뱅크먼이 중국 관료에게 우리나라 돈으로 520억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의 뒷돈을 주고 시세 조작에 관여했던 사실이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로 혐의가 나온 부분인 건데, 정말 이런 공식 입증된 자료들만 봐도 중국에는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많다는 걸 아실 텐데요. 사실 이 사이트가 그냥 무료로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는 아니에요. 일단 여기 있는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면 구독 기능을 이용해야 하는 건데, 이게 유튜브 구독처럼 그냥 아이디만 있다고 무료로 구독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현재 사이트 운영자의 코인 지갑에 비트코인을 일정 금액 매달 전송해야 유저 등급이 유지되는 시스템인데요. 사실 이 사이트를 찾은 시점이 영상을 제작하기 한 달 전쯤인데 제가 괜히 이상한 사이트를 공유드리면 구독자님들께서 불이익을 보실 것 같아서 사전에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봤었는데요. 구독자 특전은 보시는 대로 다음과 같습니다. 심플하게 그냥 운영자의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그 코인의 이름, ticker라고 하죠. 코인 ticker와 어느 거래 플랫폼에서 거래를 하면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프로젝트 진행 날짜와 기간을 전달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도 매주 한 종목씩 주는 그런 게 아니라 불규칙적으로 프로젝트 진행이 확정되면 그때마다 받을 수 있는 거였는데요. 근데 마침 제가 구독하기 전에 아직 진행이 끝나지 않은 프로젝트 리스트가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 사비로 구독을 진행하고 내용에 나와 있던 DEX 거래소에서 아주 소액으로만 테스트 해봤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2000%, 20배에서 많게는 5000%, 50배까지 상승분을 취득할 수 있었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말해줬던 DEX 거래소에서 거래했던 화면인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이 나와줬습니다. 이 정도 상승률이면 정말 소액 투자로도 엄청난 금액을 만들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시바이누나 페페코인 같은 밈코인들도 초창기에는 10만원에서 100만원가량 투자했던 사람들이 10억대에서 많게는 100억대까지도 시드머니가 증가했던 내용들은 이미 시장에서도 누구나 다 알 정도로 유명한 사실인데요. 이게 정말 신뢰도가 있는 정보인지 아니면 제가 운이 좋아서 그냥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먹을 수 있었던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50배라는 금액을 태어나서 처음 달성해보는 수익률이라 이게 지금까지 뉴스에서만 접하던 중국 세력들의 정보력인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 기준으로 아주 소액으로만 들어가 본 건데 꽤나 큰 금액으로 출금을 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구독자 자격을 갖춘 회원들에게는 지속적으로 정보를 준다고 하는데 어차피 제가 지금 구독자 자격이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제 구독자님들에게 한시적으로 해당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모든 구독자님들께 이 정보를 계속 드리겠다는 말은 아니고요. 저도 이벤트성으로 한시적 공유 드릴 생각이라서 관심 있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수익이 크게 나온다고 해도 혹시 모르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큰 돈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10만 원이나 100만 원 정도까지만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종목을 공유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수익 보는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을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